안녕 미트볼 여러분, 미트입니다. 때가 됐습니다. 이제는 학교가 아니라 제 꿈을 향해 나아갈 때가. 그래서 기회가 더 많을 서울로 자취를 시작하게 됐어요. 안 그래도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촬영이나 비즈니스로 자주 왔었고 제가 앞으로 다니려는 학원이 서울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전부터 미루고 미뤄왔던 서울살이를 드디어 시작하게 됐어요. 계약한 스토리부터 이삿날, 셀프 도배와 인테리어까지 새로운 집에서의 스토리를 가득 눌러 담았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우선 집 구한 과정을 간략히 알려드릴게요. 일단 어디에 살지 위치를 정했어요. 이때 자주 갈 곳, 그리고 예산을 파악해서 어플로 조건 세팅해서 매물 살펴보고 마음에 드는 매물이 있는 부동산으로 연락드린 후 구체적인 조건을 말하고 매물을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집을 보고 계약했어요. 이렇게 손품 발품 팔아가면서 집을 알아봤습니다. 아, 그리고 이 모든 걸 하기 전 영순위로 집 관련해서 많이 공부했어요. 유튜브 영상도 많이 보고 주변 지인들한테도 물어보면서 용어들과 주의할 점을 파악했어요. 요즘 사기 엄청 심하잖아요. 미트볼 분들도 사기 조심.
헐, 대박! 얼굴이 다 구겨졌어. 완전 빤빤하게 됐다.
두근두근 이사 당일이에요.
아니, 짐이 엄청 많았는데 어떻게 다 들어갔지? 지금 옷 테트리스 중이에요.
이사는 용달을 부르는 방법도 있지만 감사하게도 저는 아빠 차에 짐을 실어서 이사했어요. 도와주신 엄빠에게 감사를 전합니다. 서울로 가는 길, 서울살이 시작과 동시에 이제부터 아주 많은 것들이 시작되겠구나 하는 생각에 기쁘면서도 되게 긴장됐어요.
엄청 많아. 아니 이거 아빠 차를 어떻게 가져온 거야? 가구를 좀 많이 안 가져왔지 이번에. 옷까지 있거든요. 요것들은 이제 차 빈틈에 추가로 넣은 것들이고요. 이건 이불, 방석, 베개 이런 건데 다 압축해서 <laughs> 라면 땅으로 만들었어요.
입주 청소가 미포함이라 열심히 청소했어요. 그것도 진짜 꼼꼼하게. 와, 청소 몇 시간을 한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엄마 아빠가 도와주신 덕분에 당일에 끝난 게 아닐까. <laughs>
짠! 점심입니다. 역시 오늘도 점심 짜장면 멘보샤를 시켜봤어요. <laughs> 맛있겠다.
전입신고를 하기 위해서 주민센터에 왔어요. 종이에 이제 새 주소를 썼거든요. 와, 서울특별시 쓰는데 너무 설레는 거예요. <laughs> 나도 드디어 서울 사람 되는 건가 싶고.
쓰레기 봉투도 샀습니다. 아니 근데 엄청 비싸더라고요. 음식물이랑 일반 20장씩 들어있는데 7,000원이에요. <laughs> 와, 다 끝내고 저녁 먹으러 왔어요. 밥이고 뭐고 자고 싶어요. 너무, 너무 피곤해.
저녁 먹고 돌아와서는 일단 바닥 한번 싹 닦았고요. 자야 되니까 침구를 세팅했어요. 깔자마자 확 아늑해지는 카펫도 세팅했습니다.
짜잔! <laughs> 이사 끝났습니다. 너무 힘들다. 뭐 저보다는 엄마 아빠가 더 고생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laughs> 완전 짱! 엄마 아빠가 갔어요 방금. 너무 허전해요. <laughs> 막 말도 울리는 거 같고 저도 집 가고 싶어요. <laughs> 안성 자취방에서 처음 잔 날이 생각나요. <laughs> 너무 허전한데? 잠깐만. <laughs> 뭐라도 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얼굴이 너무 빨갛네? 술 마신 거 아니고요. 보일러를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조금만 올렸는데 너무 더워졌네. <laughs> 중앙난방 살다 와가지고. <laughs> 너무 어려워요, 보일러도. 이렇게 정말 어렵게 또 비싼 집을 구했잖아요. 아, 부담도 많이 들고 그만큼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 <laughs> 라는 책임이 막 듭니다. 여기 서울 사는 게 아깝지 않을 정도로 열심히 살고 꿈도 이루고 돈도 많이 벌고. <laughs>
이사를 무사히 마쳤고요. 이제 인테리어의 시작입니다. 이번엔 처음으로 직접 도배도 하고 시트지도 붙이며 열심히 꾸몄는데요. 누군가는 뭐하러 돈을 들여서 남의 집을 꾸며주냐라고 하지만 내가 사는 동안은 내 공간이잖아요. 앞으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낼 소중한 공간인 만큼 몇 년 동안 아쉬움으로 보내고 싶진 않았어요. 20살 때 자취를 시작하고 처음으로 방을 제대로 꾸며보며 두 가지를 깨달았는데요. 내 취향을 알 수 있었다는 것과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채운 공간에 있다는 건 아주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주인께 허가를 받아 도배와 시트지 작업도 하고 제 취향으로 가득 채워나가고 있어요. 주방 타일이 너무 알록달록해서 시트지를 샀어요. 주방 사이즈를 미리 꼼꼼하게 측정하고 사이즈 맞춰서 재단했는데요. 아, 이거 실수였어요. 그냥 넉넉하게 잘라놓고 중심부터 잘 붙여놓은 다음에 다듬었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타이트하게 재단했더라고요. 물론 이 실수 덕분에 나중에 벽지는 잘 붙였지만요.
아, 다 붙였는데요. 정말 망했어요. 벽지 찢기고 <laughs> 주름지고 여기도 주름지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총 3조각 붙였는데 처음 거대 한 조각을 망하면서 방법을 좀 터득해가지고 여기는 완전 깔끔하게 잘 됐어요. 좀 남을 생각을 해서 붙인 다음에 그 남은 거를 칼 대고 자르거나 이렇게 붙이거나 해야 되는데 너무 딱 맞춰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남고 이렇게 조금이라도 안 맞으면 티가 나고.
찢어진 부분은 엽서랑 포스터로 가리고 무타공 식기건조대 설치해서 귀여운 주방용품들까지 세팅하니까 꽤 그럴싸하죠. 대망의 벽지 도배입니다. 저는 패턴 있는 벽지는 용납 불가거든요. <laughs> 다행히도 집주인분께서 깔끔한 흰색 벽지는 괜찮다고 하셨어요. 작은 원룸인데도 사람을 부르자니 은근 비용이 나가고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도전했어요. 도배는 처음인데 망하면 진짜 큰일 나니까 유튜브 보면서 진짜 열심히 기술들을 독학했어요.
니용! 이용! 대박! 이제 여기다가 커버만 탁 씌우면은 완벽! 이렇게 기포 있잖아요. 기포 뺄 때 그냥 헤라로 누르지 말고 가장자리를 살짝 떼서 그쪽으로 모아야 돼요. 이렇게 공기 빼면서. 그래서 가장자리부터 붙이면 안 되고 중앙부터 가장자리로 이렇게.
제가 시트지 붙이면서 좀 망했잖아요. 근데 덕분에 붙이는 법을 제대로 파악해서 벽지는 깔끔하게 잘 붙였어요. 휴!
안녕하세요. <laughs> 협탁을 안 그래도 바꾸고 싶었거든요. 제가 mid-century 감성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이 방도 좀 mid-century하게 꾸며보려고 하거든요. 20살 때 자취를 처음 시작할 때 샀던 협탁이란 말이에요. 그동안 취향도 많이 변했고 집도 바뀌었잖아요. 짜잔! 스테인레스 협탁을 받았어요. 되게 가벼워요. 나중에 뭐 카페트 바꾸고 이렇게 하나둘씩 좀 바꿔가려고요.
20살 때 처음으로 협탁, 책상, 서랍 등 여러 가지 가구 조립하던 게 생각나더라고요. 그때는 해본 적이 없으니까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되게 난감하고 당황스러웠는데 이제는 많이 익숙해졌어요. 저 의자도 혼자 뚝딱뚝딱 잘 조립한답니다. 역시 아무리 낯선 것도 많이 해보면 다 는다.
오호, 파란색 이쁜데? 저 이거 그냥 비닐 벗기지 말고 쓸까요? 아니 너무 이쁘잖아 파란색. 이렇게 완성! 아, <laughs> 너무 정들었어. 아, 내 친구 같아. 짜라란. 여기다가 조금 완성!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외에도 예쁜 액자를 세워 공유기 선을 가리거나 입체감 있는 프레임에 포스터를 끼워 콘센트를 가리거나 패브릭 포스터로 지저분한 속옷 더미를 가리는 등 아쉬운 부분들을 커버하는 동시에 제 취향을 더해가고 있어요. 앞으로 이 집에서 만들어질 여러 추억과 이야기들 미트볼 분들께도 차근차근 공유할게요.